도대체 장갑 하나를 어디다가 버린 거야? 생각이 없네.
고생했어요. 맛있어?
살 것 같아.
맛있어?
음.
끊지 마, 알았어.
얼굴이
엄마가 끊지 말라면 끊지 말아야지.
너무 작아. 지금도 그냥 놔둬.
우후!
좋은 일이 있을랍니다.
무슨 그릇이야?
오늘 완전히 대박 날라.
오늘 대박 날라.
대박 난다, 대박. 손 조심해.
짜라란. 아, 기쁨을 주체할 수가 없네요. 이것은 바로 아이패드에어4입니다. 일단은 끼락! 여러분, 진짜 대박. 생리얼 이렇게 많이. 짜란. 이거는 아이패드를 켜볼 시간이에요. 어떡해. 이거 켜기 전에 A4용지 밑에 한번 넣어보라고 그러는데? 이거 한번 넣어볼까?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도 되는 거야? 뒤집어서? 오, 들어가지 않아. 오. 어? 여기 약간 들어가네? 이쪽은? 이쪽 들어간대? 이쪽은 안 들어가고?
이거 사방면으로 테스트하는 거 맞죠, 여러분? 우리 집 바닥이 이상한가? 아, yes. 아, 역시 이 포인트로 해야 되는 거지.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이제 열어볼게요. 위로 쓸어서 슈. 대박. 와이파이 이건가? 우리 집 거? 어. 비밀번호가 A, 잠깐만요. 비밀번호 몰라. C A 07 01 어? 7. 진짜 이거 한 번 하는데 왜 이렇게 힘든 거냐고. 그럼 우리 카메라 테스트를, 제가 카메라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메라. 응? 안녕? 안녕. 무난합니다. 어떻게 하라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게 무슨 말일까요? 모르겠어. 그냥 확인. 여러분, 저의 아이패드 개봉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차라차라. 나 유튜브 열심히 할게.
오늘 제가 쉬는 날인데 마침 세남이 반차를 쓴다고 해서 만나서 오늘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 해요. 그리고 세남이 사준 아이패드도 보여주려고 챙겼는데 제가 아직 케이스를 안 사가지고 이렇게 다시 통에다가 넣어왔어요. <laughs> 기스날까봐. 정말 순정 그대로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일단은 세남의 회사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저는 세남을 만나서 오늘은 샤브샤브를 먹으러 갈 거예요. 우리의 최애 음식 중에 하나.
암 반차.
등촌.
Half vacation.
요즘 약간 영어에 맛들리신 듯.
암 한국말 몰라요. 몰라요.
조금 안 쌌으니까 좋다.
나 잘 쌌어?
응.
잘 먹겠습니다. 자. 고기는 200g인데 살 있을 때
아.
이거는 근데 자기가 원래 워낙 볼살이 없는 타입이어서 그렇게 느껴진 거지. 나랑 같이 볼살 지방 이식 수술하러 갈까?
안 그래도 어제 이 이상한 알고리즘이 문제야. 어제 나한테 지방 이식 한 사람 떴어.
간다?
그래서 그게 뜬 거 어디서 봤다?
또 그걸 보면 이제 또 계속 뜰 거야.
그러면 하고 싶어지고 그러면 하게 되고 이거야?
우리만 소주 먹어요? 점심인데?
심지어 맥주병도. 어우.
오!
뜨거? 딱 판단했지. 사장님, 저희 고기 하나 더.
추가 고기 추가 추가 추가.
고기 추가.
고기 추가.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나 이거 먹어.
자기 먹어.
응, 다 먹었어. 배불러.
오, 그렇지.
이걸 하면 왜 이거 없어져?
어. 맞아. 해봐. 다시 해봐. 오, 그렇지. 한 번 더. 힘 뺐다가 이완.
근데 <laughs> 거북목 될 것 같아.
턱 살짝 내려봐. 그리고 다음 다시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그거. 그렇지. 다시 힘 빼고. 다시.
안녕.
김치찌개 먹을래요?
이건 뭐야? 나 식탁보 입고 왔어?
야, 그런 것도 모르고. 이거 뭐니? 왜 테라가 이렇게
우와. 스마일.
콩나물도 올릴까요?
네.
진짜 못 잡은 거야?
어? 강원도에서?
어. 뱉어, 뱉어.
응. 네. 어. 응.
맛있어, 맛있어?
어. 김치 예술.
진짜? 김치 더 달라 그래야겠다.
응, 알았어.
셀프야?
응.
거기보다 맛있다, 짝꿍.
알았어? 응.
할머니는 또 어두워가지고. 밥 좀 먹어.
내가 나이가 들어서 옛날 노래가 좋은 건가? 원래 우리 나이 때 되면 약간 옛날 노래 찾는 건가?
그 시대의 노래가 좋았던 건 또 있고, 자기 버터 엄청 줬잖아.
어떠는 방탄이니까.
나중 돼가지고.
어제 또 봤잖니, 무대?
<laughs>
버터.
페브리즈. 야! 오!
오.
자, 갖고 오세요.
그래.
아, 됐다. 자, 다음.
난 네가 뒤집어서 순간적으로 <laughs> 이거 이렇게 되는 줄.
<laughs> 놀랬어? 비명도 못 질렀어? <laughs>
뭐야? 약간 속으로 뭐야?
에라이.
열심히 일하자, 짝꿍아.
화이팅! <laughs>
복권을 사기 위해서 열심히.
이게 또 열심히 일하게 되는 원동력이 돼.
맞아요?
응?
일단 이 마스크부터 좀 벗고 싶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그래. 마스크는 지금 벗을까?